이번에 무엇을 잡으셨나요?
방아깨비입니다.
아, 엄청 크네요. 네, 크기를 한번 보여주시죠.
자, 이때만 합니다.
네, 자, 손으로 꺼내보실 수 있나요?
손으로요? 간단하죠?
잘못하면 뛰겠는데?
얘 정체는 바로 엄청 큰 뒷다리가 엄청 큰 방아깨비입니다.
예.
자, 엄청 크죠?
네, 엄청 크네요. 우와, 진짜 날아다니는 방아깨비. 오. 에이. 혹시 물지는 않을까요?
얘는 물리지는 않습니다.
와, 엄청 크네요. 손에 한번 올려보실래요? 네, 얼마나 큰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<gasps> 우와, 정말 큽니다. 근데 날아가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
얘는
네.
사람을 좋아합니다.
그래요? 그럼 어디다 놓으실 거예요? 풀어주실 건가요?
참,
아니요, 저는 싫어요.
얘는 착하니까 특별히 풀어주겠습니다.
네. 안녕. 잘 가.
개구리겠습니다. 개구리.